안녕하세요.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 제가 주말에 결혼식 하객으로 다녀왔는데요. 같이 하객으로 참석했던 지인분이 30대 중반의 미혼 남성분이세요. 이분이 자기 친구들 중에서는 아직 결혼을 안 한 친구들이 대부분이다. 그리고 그 친구들 중에서는 결혼 생각이 사실 거의 없더라. 이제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연애는 하느냐 물어봤더니 연애는 요즘 완전 양극화이다. <laughs> 그래서 하는 친구들은 계속 한다. 그러니까 여자 친구만 계속 바뀌는 거겠죠. 근데 이제 안 하는 친구들은 계속 안 한다. 그러면 그 친구들은 왜 이제 연애를 안 하느냐, 여자를 안 만나냐 했더니 일단은 공대생이나 건축이나 이런 분야에 있는 남자애들이 회사나 일터에서 다 남자끼리 일하고 여자를 만날 접점이 없다. 그리고 또 그런 친구들이 여가 시간이나 취미를 하는 걸 보면 어디 와인 모임을 나간다던가 단체로 같이 하는 그런 운동을 한다던가 이런 게 아니고 정반대로 혼자 디제잉에 되게 빠져서 그거를 만든다거나 아니면 드론을 한다던가 혼자 운동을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또 그 여가 시간을 보내는 것 자체도 여자와 접점이 없고 혼자 몰입해서 거기 재미를 붙여서 빠져들다 보니 여자가 나중에는 아예 필요가 없다. 그리고 어떤 친구는 이제 자기 집을 이렇게 아지트처럼 꾸몄는데 거기에 친구들을 초대해서 같이 놀기도 하고 술도 마시고 그렇게 지내다 보니 아, 이거는 계속 이렇게 지내도 너무 재미있을 것 같다. 약간 이런 분위기라는 거죠. 그래서 그 친구들한테 여자 좀 만나라 이렇게 얘기를 해도 오히려 그 친구들 대답이 안 만난 기간이 길다 보니까 이제는 여자를 만나기 위해서 내가 어떤 노력을 하는 것도 어색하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더래요. 그래서 양극화가 심하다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예전에도 양극화는 심했어요. 인기가 있는 사람은 연애를 계속 하기가 쉽고 솔직히 매력이 좀 없는 사람은 힘든 거는 예전에도 마찬가지였는데 옛날에는 그래도 어떻게든 한번 여자를 만나보려고 연애를 해보려고 노력을 하는 그 분위기가 있었다면 지금 와서는 노력을 안 하는 분위기가 더 대세가 된 거는 확실히 맞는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 연애를 오랫동안 안 했다는 게 예전에는 좀 부끄러운 그런 분위기였지만 지금은 괜히 여자를 잘못 만났다가는 퐁퐁남이 된다. 이런 인식이 팽배하다 보니 그런 여자를 뭐 걸릴 바에는 차라리 나는 내 할 일, 운동하고 취미하고 일하고 뭐 내 돈 나에게 투자해서 쓰면서 그냥 혼자 즐겁게 지내겠다. 약간 이런 노선을 정하신 남자분들이 꽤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이렇게 솔로의 기간이 길어지다 보면 그 길어지는 시간 동안에 여자에 대한 시각이 긍정적인 쪽으로, 뭐 간절한 쪽으로 바뀌기보다는 오히려 부정적인 쪽으로, 아니면 없어도 생각보다 괜찮네? 이분들이 이대로 나이가 들면 이제 30대 후반, 40대 이렇게 혼자 싱글 라이프를 누리면서 연애조차 안 하는 남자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겠다. 그리고 그때는 분위기가 진짜 많이 다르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요즘 30대 미혼 남자분들의 연애 양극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도 많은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